저희가 여기서 떨어지면 대표님께서 회사 망신이라고 하셨어요.
예.
<laughs> 그래서 지금 땀삐질.
지구촌 나눔운동은 작년에도 WFK 청년중기봉사단 거버넌스 분야를 담당했는데요. 올해 참여자분들을 위해 작년 WFK 청년중기봉사단으로 활동하셨던 선배 기수 두 분의 인터뷰를 준비해봤습니다. 어떤 것을 얻을 수 있을지 솔직한 인터뷰를 들어보시죠.
한국에 있었지만 저희 나라 장애인들 위한 뭐 어느 정도 뭐 도와줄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그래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는 저희 팀 프로젝트는 장애인들 그 온라인 취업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. 메타버스로 활용하여 그 몇 분 취업 기회, 몇 취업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그래서 그때 너무 행복했습니다.
네, 전에 그때도 많이 힘들었어요. 그 경험도 없고 그때는 그 한국말 아직 많이 부족하니까 그게 그 온라인 그 할 때 미팅 할 때 그 단어 전에 진짜 어려웠거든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또 공부하고 공부하면서 단어도 공부하고 미팅도 끝나고 또 배우고 거의 또 1시까지 또 했어요. 지금 제일 떠오르는 거는 그때는 그 베트남에서 센터에서 그때 저희 팀 만들어내 그 AAC 도구 그때 그 현지 팀에서 직접 그 센터 가서 그 장애 아동한테 그거 주고 그때 제가 동영상 봤어요. 그때 그 장애 아동 얼굴 너무 많이 행복하고 그 미소 그 보니까 너무 감동받았어요. 사랑했습니다. 너무 사랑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실제로 참여를 계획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분들을 모셨는데요. 바로 걸그룹 프레셔스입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.
네, 안녕하세요. 프레셔스 은비입니다.
안녕하세요. 프레셔스 하둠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프레셔스에 새로 합류하게 된 민입니다.
아니 근데 어떻게 하다가 우리 지구촌 나눔 운동과 엮이게 되셨는지.
네.
<laughs>
<laughs> 사실 저희 회사 대선배님이신 이일아 선생님께서 지금 지구촌 나눔 홍보대사를 8년째 하고 계시거든요.
아, 네. 네.
그래서 저희도 그 소식을 듣고 이번이 기회가 됨으로써 좀 너무 하고 싶은 마음이 커져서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
네. 어디에 참여를 하게 되셨어요? 뭐 하는?
저희가 청년 중기봉사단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 네.
네. 청년 중기 봉사단. 그게 뭐예요?
그놈은 그냥 미끼를 던져본 것이고.
청년중기봉사단이
저희 나이 또래 <laughs> 편집해주세요.
각자 생각하는 이 사회공헌이나 나에게 봉사란 무엇인가?
일단 봉사라는 것 자체가 남들에게 뭔가 이 따뜻한 마음을 뭔가 전할 수 있다는 거에서 되게 좋은 일이잖아요. 제가 학생 때 필리핀에 단기 선교를 다녀온 적이 있었거든요. 솔직히 또 더운 나라고 그러다 보니까 힘들고 했지만 근데 이게 힘든 와중에도 굉장히 뿌듯했었고요.
네.
그리고 뭔가 그때의 기억이 아직까지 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 제가 연극도 준비해 갔었고 그랬었는데 그때 공연을 하면서도 뭔가 연예인인 것처럼 막 응원도 해주고 같이 좋아해주면서 즐겨주고 하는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그렇게 해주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, 제가.
그때는 데뷔 전이었죠?
네. 그때는 아이돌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을 때도 아니었어요. 그때 뭔가 또 아이돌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었을 때도 맞았던 것 같아요.
오, 예.
무대에 섰을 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
네네.
조금 작은 무대였지만 그때 너무 행복하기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의 기억이 아직까지 생생하게 남아있고 그것 때문에 제가 이제 관심이 더 가는 것도 있었고요.
저는 어렸을 때 유학 생활을 조금 하다 왔었는데 그때 제가 두 국가에서 했었는데 베트남이랑 캐나다를 하고 왔었는데 그때 베트남에서 제 생일날에 베트남에 있는 고아원을 방문을 한 적이 있었어요.
예.
그래서 거기서 제가 갖고 놀던 장난감도 나눠주고 또 같이 맛있는 것도 시켜 먹고 그랬던 기억도 있었는데 근데 제가 거기서 너무 특별하게 기억이 제일 많이 나는 건 제가 도우러 갔는데 오히려 거기 계시는 언니랑 동생분들이 저를 더 챙겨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거기서 느꼈어요. 아, 봉사를 하는 게 이런 마음을 느끼려고 하는 건가?
네.
되게 너무 행복하다, 너무 감사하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네, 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
함께라는 걸 경험을 하고 왔네요.
네. 네.
앞으로 저희랑도 오래오래 함께해요.
저는 아동교육에 가장 관심이 가는데요.
아동교육?
네.
네.
아무래도 제가 아이들도 좋아하고 가르치는 것에 되게 흥미를 느끼고 있어서 가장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. 어렸을 적에 막 유치원 봉사 이런 것도 했었는데
놀라, 놀라. 처음 듣는 것 같은데, 지금.
그냥 후원 같은 걸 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막 봉사에 대한 마음이 솔직히는 조금 와닿지 않았는데 직접 가서 봉사했을 때 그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 집도 청소해주고 같이 놀았는데 놀았을 때 되게 이 아이가 도움이 필요한 아이가 아니다 하면서 되게 저도 같이 재밌게 놀았는데 다시 그런 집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되게 아팠거든요.
예.
그래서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.
예. 네, 이 자리에 있는 게 그냥 괜히 있는 게 아니군요. <laughs> 정말 다 각자의 어렸을 때부터 겪어온 경험들을 토대로 해서 이 자리에 또 이끌려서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는 제가 가서 경험하게 될 경험들과 또 제 감정들이 제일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저는 그쪽의 문화랑 정말 거기서밖에 맛볼 수 없는 현지의 음식이 가장 궁금해요. 일단 언어적인 부분도 가장 궁금하고요. 거기는 어떻게 돌아가고 땅은 땅값? 그런 문화들이 <laughs> 궁금합니다.
저희가 그래도 춤과 노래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아는 안무들이나 노래 같은 거를 기본기나 그런 걸 알려주면서 함께 음악을 틀고 같이 춤추고 하는, 그러면서 또 같이 놀고 하고 싶어요. 네.
네, 글로벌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프레셔스를 함께 만나보셨습니다. 프레셔스도 WFK 청년 중기 봉사단 모집에 응한다고 하는데요. 꼭 심사를 통과하기를 바라면서 반짝이는 프레셔스와 참여하시게 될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. 고맙습니다.